코피 터지는 퀴즈쇼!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도 있는 법이죠. 드디어 마지막 라운드까지 오게 됐습니다. 여기까지 오시느라 애쓰신 참가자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사 라운드 하기 전에 지금까지 소감 짧게 한마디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웅대리님부터 해주시겠어요?
어, 네, 우선 매운맛 퀴즈가 많이 많다고 들었는데 너무 순해요. 조금만 더 매웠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경대리님은?
어, 저는 어, 재단에 대해서 좀 더 열심히 알아야겠구나 하고 많이 느꼈습니다.
우리 코양이 사 회 동안 좀 힘들지 않았을까?
난 괜찮은데 문제를 틀려서 나 진짜 속상했어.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 우리 과장님은 어떤 소감인지?
지금까지 해왔던 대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지금 과장님의 비장한 소감까지, 그리고 코양이의 다소 아쉬움이 남는다는 소감까지 잘 들어봤는데요. 본격적으로 사 라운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 라운드 룰은 따로 없고요. 지금 화면에 나오는 문제를 보시고 그 빈칸에 들어갈 내용을 준비된 보드에 적어주시면 됩니다. 릴렉스하게 맞춰주시면 되고요. 그렇지만 라운드가 라운드인 만큼 퀴즈가 빠지면 섭섭하겠죠? 퀴즈 문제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잘 섞어두셨으니까 긴장하시고, 자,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KOFIH는 뭐뭐뭐뭐의 영문 약자이다. 자, 이거 사실 우리 회사 full name인데 당연히 알고는 계시겠죠?
다른 색깔로 해서 강조? 좋죠.
좋아, 아주 좋아.
Yes!
지성을 끌어모아서 문제를 맞히고 있는 모습이 양쪽에서 보이고 있는데요. 네, 지금 <laughs> 집단 지성을 모아서 문제를 풀고 계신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이쯤 되면 다들 정답을 적어주신 것 같은데요. 하나, 둘, 셋 하면 정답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어, 지금 Korea Foundation for International Healthcare라고 해주셨고 Korea Foundation for International Healthcare라고 적어주셨는데요. 자, 우리 과장님이 유창한 영어 발음으로 한번 정답 외쳐주시죠.
네, 저희 재단 영문 이름 Korea Foundation for International Healthcare입니다.
와, 과장님의 유창한 영어 실력 잘 들어봤고요. 정보화팀도 정답으로 인정해야 될까요? 알겠습니다.
아, 제가 쓰다가 손이 떨려서 그런 건데 이건 좀 억울합니다.
정보화팀은 <laughs> 억울하다고 말씀하셨지만 정답으로 인정은 안 된다고 하니까 다음에는 수전증 오더라도 이렇게 손 잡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집중해서 글씨 써주시길 바라고요.
알겠습니다.
바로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할게요. KOFIH의 인재상 중 하나는 뭐뭐하고 뭐뭐하는 조직이다. 자, 어떤 조직일까요?
전혀 모르겠는데.
연대하고 협력.
어우 씨. 천재다.
두 칸에 모두 히읗, 시옷이 들어갑니다.
어? 어, 잠깐만.
자,
그러면은
<laughs>
아, 아니, 아니야. 이, 아니, 잠깐만. 하나만 맞추면 영 점 오 점 주나요? <laughs>
두 문제 전부 다 맞춰야 정답 처리된다는 점 꼭 인지해 주시고요. 지금 정보화팀이 웃음이 터졌는데 왜 웃음이 터지셨을까요?
뭐 쓰셨나요?
돈 줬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제 홍보팀 마무리 됐을까요?
조금만.
조금만, 그럼 삼 초 더 드리겠습니다.
아무거나 써? 아무거나 쓸까?
하나, 둘, 셋!
아, 아니, 모르겠다.
들어주세요. 자, KOFIH의 인재상 중 하나는 학습하고 혁신하는 조직이죠. 자, 지금 양팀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홍보팀은 히읗시옷 혁신이라고 하셨고요. 틀려서 미안해 적어주셨고, 정보화팀은 <laughs> 회생과 희생이라고 적어주셨습니다. 아니, 정보화팀 대체 뭘 그렇게 희생하셨는지.
네, 출근하는 것 자체가 희생같습니다.
웅대리님 오늘도 어떻게 보면 출근하셨잖아요.
네.
아, 희생정신 정말 <laughs> 존경합니다.
회생하고 싶습니다.
네, 그렇다면 KOFIH의 인재상 네 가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최고 수준의 지식과 전문 역량입니다. 두 번째로는 글로벌 수준의 신뢰와 책임인데요. 세 번째로는 글로컬 연대와 협력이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학습하고 혁신하는 조직입니다. 여기에 계신 분들 다 이 네 가지 조건에 부합하는 분들이신 것 같은데요. 이분들 말고도 난 여기에 정말 딱 맞는 인재다. 내가 당장 중곡동에 있어야 한다면 지금 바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이런 분들이 우리 KOFIH에 오면 꼭 좋겠다. 나의 후배가 될 분은 이런 분이었으면 좋겠다는 좀 소감 같은 게 있는지 신입 모집 멘트를 좀 짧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가리는 거 없습니다. 아무나 와주시기만 하면은 저희가 A부터 Z까지 다 알려드릴 수 있어요. 저희 일 그렇게 어렵지 않고 즐겁게 좋은 분들과 함께 할 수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내부에서든 외부에서는 언제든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우, 정말 따뜻한 선배의 마음으로 말씀을 해주셨고요. 혹시 코양이도 일대 코양이인데 혹시 후배가 오면 이 코양이를 물려줄 의향이 있을지.
누구든지 들어와.
저희는 홍보와 다르게 사람을 좀 가리고요. 네, 컴퓨터 공학 전공에 어, 관련 자격증도 많이 가져오셔야 되고요. 아, 그렇다고 힘들게 굴리진 않고 저희가 늘 함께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고 이러니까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웅대리님과 함께 일하면 정말 웃음이 끊이지 않는 회사 생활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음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는 아, 이거 뭐 이제 제삼자가 봐도 바로 맞출 수 있을 것 같은 문제인데요. 저도 오늘 여기 KOFIH 와서 이 폰트 정말 많이 봤습니다. KOFIH의 공식 폰트 이름은 이것이다. 어떤 폰트일까요? KOFIH 분들은 모를 수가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빠르게 정답 쳐주시고 있고요. 다 쓰셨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다 쓰셨으면 하나, 둘, 셋 하면 정답 들어주세요.
이종욱체, 이종욱 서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지금 제작팀에서 의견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거 양쪽 다 정답인가요? 홍보팀만 정답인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보화팀은 서체에 서가 들어가서 조금 아쉽지만 오답 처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억울합니다. 의의 있습니다.
안 봤습니다.
이 폰트를 만든 건 저 팀입니다.
네, 제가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그 이종욱체 같은 경우에는 그 KOFIH 블로그에 가시면 무료로 마음껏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어, 홈페이지.
상업적인 목적으로도 쓸 수 있고요. 또 홈페이지에도 이종욱체가 올라와 있다고 하니까요. 이 KOFIH 홈페이지 보시다가 아, 이 글씨체 좀 예쁜데 하신다면 바로 다운로드 하시고 마음껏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쓰실 때마다 이종욱 박사님 생각해 주시는 건 덤이겠죠. 자, 그렇다면 이제 다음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팀을 다섯 글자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여기 나와 계신 KOFIH 분들이 지금 팀전상 홍보팀과 정보화팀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사실 이분들은 회사에서는 커뮤니케이션 팀이라는 한 팀으로 운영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분들 지금 각자 회사 생활하면서 우리 팀을 어떻게 생각할지 저도 정말 궁금해요. 다섯 글자로 어떻게 표현하실지 한 분씩 돌아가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름 전문가.
아, 오, 너무 좋은데요? 왜 그냥 전문가가 아니고 나름 전문가인가요?
보기에는 그렇게 안 보이지만 나름 각자 분야에서 이제 오래 일을 했고 전문적으로 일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전문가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동료들을 생각하는 마음이 굉장히 깊으신 것 같고요. 자, 이제 경대리님도 한번 다섯 글자로.
친목 짱짱 팀?
어, 친목 짱짱 팀. 아, 사실 제가 이제 KOFIH를 오늘 처음 와가지고 대기실에서 대기를 하고 있는데 굉장히 오고 가는 대화들이 오붓하고 유쾌하더라고요. 그래서 팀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라고 느끼긴 했습니다. 그렇게 애정하니까 친목 짱짱이라고 하신 거겠죠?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코양이도 빠질 수 없는 것 같은데요. 빠지면 아쉬운 코양이 우리 팀 다섯 글자로 한번 표현해 볼까요?
사이 좋아요.
아, 커뮤니케이션 팀 사이 좋아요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잘하셔야 돼요.
울지 마.
<laughs> 아니 너무 민망해서 아 제가 사실 처음에 생각한 게 환상의 호흡이었는데 제가 그걸 코양에서 들려줬더니 바로 윽 하더라고요.
부담 갖고.
<laughs>
아니에요. 지금 근데 과장님 눈가가 좀 촉촉하신 것 같은데 <laughs> 눈물 흘리시는 건 아니죠?
아, 너무 민망해서 그렇습니다.
아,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지금 과장님까지 환상의 호흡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커뮤니케이션 팀 앞으로도 forever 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KOFIH의 자랑을 다섯 글자로 표현해보는 시간입니다. 아까 앞서서는 웅대리님부터 시작을 했는데요. 이번에는 저희 과장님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랑보다는 약간 목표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세계의 희망이라고 하고 싶습니다.
와, 정말 확 와닿는 표현이에요. 아, 그렇지 않아도 코양이가 아까 방송 녹화를 하다가 세계가 건강해야 나도 건강하고 내 이웃도 건강하다, 이런 감동적인 말을 해줬는데요. KOFIH가 지향하는 게 정말 세계인 모두의 건강과 세계의 희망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 기세를 이어서 코양이에게도 KOFIH의 자랑 다섯 글자 표현을 물어보도록 할게요.
전 세계 누벼.
KOFIH가 해외 사무소가 굉장히 많은 건 다들 알고 계시죠? 최근에 개소한 스리랑카까지 합치면 정말 많은 국가의 해외 사무소가 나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전 세계 누벼라는 표현이 정말 찰떡같이 맞지 않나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경대리님께도 질문 드리도록 할게요.
든든한 친구?
오, 든든한 친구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왜 든든한 친구라고 하셨을까요?
친구처럼 든든하게 옆에서 지켜줄 수 있는 재단이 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해서.
어, 너무 감동입니다. 저도 친구처럼 KOFIH를 의지해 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으로 웅대리님께서는 KOFIH의 자랑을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어, 그럼 저는 좀 복사를 해서 든든한 직장.
<laughs> 네, 웅대리님께서는 든든한 직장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혹시 KOFIH의 어떤 점이 그렇게 든든한지?
어, 뭐 큰 일이 있지 않는 이상, 내 발로 나가지 않는 이상은 든든하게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정말 좋은 직장인 것 같아요. 뭐 친구도 됐다가 세계도 누비기도 하고 환상의 호흡이기도 하고 든든한 직장이기도 한데요. 이런 KOFIH에 입사하고 싶으신 분들 영상 잘 참고하시고 입사 지원 기간에 꼭 지원하셔서 이분들 후배로 만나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정말 마지막으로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전 세계 각지에 나가 있는 KOFIH 동료들, 그리고 이 사무실에서 함께 등 맞대고 일하고 있는 동료들에게 한마디씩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이번에도 각자 한마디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늘 응원합니다. 화이팅!
본부에서도 해외에서도 우리 KOFIH를 알리고 또 전 세계 건강을 위해 노력해주는 우리 직원들 너무너무 화이팅이고 우리 코양이도 열심히 노력할 땐 많이 지켜봐줘. 고마워.
우리는 한 배를 탄 식구입니다. 네, 같이 열심히 힘냅시다. 화이팅!
네, 제가 <clears throat> 촬영하는 내내 좀 너무 장난스러웠는데, 어, 일단 그 저희 해외 나가서 이제 일을 하고 계신 분들이 날도 덥고 환경도 안 좋아서 되게 고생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티 부서에서 이제 인터넷 환경이나 이런 거를 지원하다 보니까 실제로 인터넷도 많이 느리고 뭐 정전이나 이런 것도 뭐 많이 일어나고, 그리고 반대로 또 보니까 내부에서 어 이제 해외에 계신 분들을 또 지원하시는 분들도 어 많이 고생을 하고 계신 거를 최근에 많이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해외나 아니면 여기 본부에서 지원하고 계신 분들 고생 많습니다. 앞으로 조금만 더 힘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와, 네, 이렇게 코피가 터질 때도 있고 그냥 터질 때도 있었던 KOFIH 퀴즈쇼가 사 라운드까지 막을 다했습니다. 저도 오늘 하루 종일 촬영을 하면서 정말 시간이 너무 빨리 갔고 내일이면 벌써 이 중곡동 육 층이 그리워질 것 같은데요.
옳은 일을 옳은 곳에서 옳은 방법으로 해내는 KOFIH. 앞으로도 세계인의 건강과 그리고 안전을 이끌기 위해서 노력해줄 KOFIH, 꾸준한 응원 부탁드리고요. 코피튜브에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렇다면 저희는 여기서 KOFIH의 공식 인사로 작별 인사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코바하고 인사 나눌게요. 하나, 둘, 셋, 코바!